네, 오늘 간증이 있습니다. 우리 찬양과 간증을 해주실 가정은 장성길 안수 집사님, 최은희 집사님 가정입니다. 예, 영상을 보시고 간증 보시고 찬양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십삼 교구 사십육 구역 장성길.
최은희 집사 가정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이었었고요. 부모님 밑에서 정말 잘 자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좀 교회에 소홀해지고 주일 성수도 못하게 되는 그 시간들이 흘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겨울 어, 신호 위반하는 차에 치여서 큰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두 다리를 모두 다쳐서 정신을 잃었었는데 깨어나자마자 하나님 다시 걷게 해주세요라는 기도가 저절로 터져나왔어요. 하나님께서는 저를 살리시고 잘 치료해 주셔서 잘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더 또, 어, 은혜가 된 게 제가 혼자 좋아했던 지금의 아내를 그때 이제 병문안 오면서 가정을 이룰 수 있게 인도해 주셨고, 또 더 감사하게도 믿지 않았던 아내였지만 오히려 저보다 더 교회에 바짝 붙여서 섬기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저는 믿지 않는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어, 관공서에서 처음에 남편을 보게 됐고 잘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 연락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동료가 지금의 남편이 교통사고가 크게 나서 병원에 입원해 있다고 너무 기다리고 있으니까 병문안 한번 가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연락을 취했습니다. 병문안을 갔었을 때 남편은 온몸에 붕대를 감고 눈만 간신히 뜨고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저희 시어머니가 성경책을 읽고 계셨고요. 제가 문병을 마친 후에 집에 돌아갈 때 어머니께서 엘리베이터 앞까지 나오셔서 고마워요 라는 인사를 허리 숙여서 아주 정중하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어머님에 대한 인상이 굉장히 깊어서 남편의 이미지가 달라 보였습니다. 병문안을 통해서 만남이 이어져서 결혼 약속을 했었을 때 어머니께서 제게 성경책을 선물해 주시면서 우리 아들하고 주일에 교회를 한번 가주면 어떻겠냐는 제의를 하셨고, 저는 어머님이 주신 성경책을 들고 처음으로 교회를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고덕동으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 부모님께 명성교회에 등록했다고 말씀드렸더니 어머니께서 이제 너희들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아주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벽을 깨우는 좋은 교회, 그리고 좋은 목사님을 만나는 것은 가정을 살리는 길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새벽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셨고, 그리고 아침 식사 전에 아버님께서 헛기침을 하시면 모든 자녀들이 각자의 방에서 성경책을 들고 나와서 가정 예배를 드리는 그런 모습이 믿음의 가정의 첫 모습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성과를 내기 위해서 한 오 년 이상을 열심히 준비를 했었는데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런 중에 몸도 약해지고 또 낙심하고 실망해서 너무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선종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았는데 조직 검사를 해보니까 그게 벌써 암으로 되어 있었던 거예요. 위궤양으로 먼저 저에게 신호를 주신 거고, 먼저 검사받게 하고 또 치료를 받게 하셔서 깨끗하게 낫게, 낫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지요.
어, 제가 오 년 전에 여성교회 회장 직분을 어, 감당하면서 어, 굉장히 몸이 많이 아팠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어, 천 명에 한 명 있을 법한 희귀암의 종류라고 암 수술을 진행하겠다라고 진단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날 원로 목사님의 안수기도를 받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기도였습니다. 근데 그 기도를 듣는 순간 제 귀에서 할렐루야 찬양이 너무 크게 들리는 놀라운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평안한 마음으로 수술을 받았고, 어, 의사들은 기적이라는 표현을 잘 쓰지 않는데 기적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암세포가 없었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 제가 수술하고 느낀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이는 하나님밖에 없으시구나라는 걸 처음 깨닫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저희들의 신앙의 키워드는 믿음의 영적 유산입니다. 부모님들이 가르쳐 주셨던 것처럼 항상 늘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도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자녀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처럼 저희들의 자녀들도 이, 이 믿음 이어받아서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